이제 다닐 때 그 구역에 이제 그 신유원사 있는 분, 불원사가 있는 분이 이제 우리 조장님 동생입니다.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오신 거예요. 와가지고 우리들 이제 다 막 기도해 준다고 신유 사역 해 준다고 이렇게 기도를 해준 거예요. 하는데 이제 저를 이렇게 기도해 줬는데 내가 막 불이 확 타버린 거예요. 여기에 손이 다 정말 꾸덕꾸덕해질 정도로 자기 지금까지 신유 사역했는데 이런 거 처음이라 그러면서 자기 막 이게 불 탔다고 보라고. 근데 만져보니까 거기도 탔고 내 발을 안수받았는데 발도 타버렸어. 둘이가. 여러분 성냥불 갖고 그은 게 아니에요. 그냥 기도했는데 같이 타버린 거지. 실제 불이 이제 붙어버린 거죠. 자기 이런 거 처음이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이게 대단한 거지. 이게 막 그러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이제 집에 돌아왔어요. 저는요, 예수님을 왜 믿었는가 하면 사람이 또 이런 것도 열받으니까 일어나세요. 사람이요, 이게 목적이 분명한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. 왜냐하면 저는 예수님을 믿은 목적이 뭐 하려고? 팔자 바꾸려. <laughs> 전 세계 소문나게 생겼네. <laughs> 팔자 바꾸려고 제가 예수님을 믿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팔자를 바꿀라니 내가 바꾸어지도록 나도 노력해야 될 거 아니야. 하나님 혼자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, 그래서 그냥 하나님도 하시고 나도 하고요, 같이 빨리 해봅시다. 그래서 하여튼 빨리 좀 바꿔봅시다. <laughs> 지금 하나님하고 나하고 내 팔자 바꾸기 프로젝트 지금 <laughs> 진행하고 있는 중이었어. 그래서 아버지 하여튼 같이 해갖고 빨리 해봅시다 막 이러는 거죠. 근데 이게 좋은 거라 그러니까 내가 또 얼마나 또 이게 딱 이게 막 쟁취해야지 뭐 이런 게 있겠잖아요. 집에 와가지고 하나님 아버지, 난 잘 모르지만 그런 게 엄청 좋은 거라면서요. 아버지 그걸 나에게 주시옵소서. 그러고 막 방에서 이제 방언도 받았잖아. 제가 오살리 가서 한 달도 안 돼서 3일 금식하면서 방언을 받았는데 랄랄랄랄랄 이걸 또 받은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제 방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다다다다다다다다 자자자자자자자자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바바바바바바바. 아니, 꼭 하나님은 있잖아, 방언을 한 단어를 주는데 꼭 제3일 금식을 받아 잡수시고 그러고 한 단어씩 주더라니까. 어떤 사람은 그냥 뭐 방언도 잘한다는데 이제 여의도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오살리를 올라가요. 그러면 이제 그 막 올라갈 때 막 교구로 막 이렇게 올라가자 막 사모하고 올라가거든. 그러면 이제 방언 달라고. 그럼 가기 전에 이제 조장님 얘기해. 구역장님하고 금식하고 올라가야 된다고 막 이래. 그럼 나는 이제 그걸 딱 받아들여서 이제 3일 금식하고 기다리는 거야. 이번에 올라가서 나 또 뭘 받게 해주십시오. 이제 이렇게. 그러면 딱 한마디씩 주셔. 지난달에 갔을 때 랄랄랄라 했으면 이달은 바바바바바바바바바. 그 다음 달은 자자자자자자자자. 그 다음 달은 쪼쪼쪼쪼.
그러니까 많이도 안 주시더만 꼭 3일 금식을 받아 잡수시고 그리고 그냥 한 단어씩만 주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주는 것도 또 그냥 곱게 주면 내가 또 괜찮잖아. 저저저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. 막 저저저저저 저저저저 무릎을 꿇고 <laughs> 생각을 해봐. 저저저저저 이러니까 제 앉아있는 그때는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, 자 방석 한 개만 땡깁시다 이래가지고 기름을 짤 때였어. 그때는 막 꽉꽉 찰 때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이 거리 확보가 돼야 되는데 거리 확보가 안 되는데 성령님이 알아서 확보를 해주시는 거야. 자, 다 같이 주여 3, 4, 5 통성기도 들어가겠습니다. 그러면 나는 완전 무의식에 빠지는 거지. <laughs> 무의식에 빠지고 그때부터 이제 막 저저저저저저 20대 초반의 젊은 여자가 여러분 1, 2, 3, 4 건투를 지금 하고 있는데 내 옆에 있을 사람이 누가 있어? 한 대 맞을까봐 사방 1m는 다 비어있어. 이 사방 1m 내가 그 자리에서만 그러나 무릎을 막 해가면서 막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러니까 다 도망가고 없어. 그래서 눈 딱 뜨면은 막 다 나를 째려봐. <laughs> 째려보든지 말든지 지금 나는 급해 팔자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나는 지금 팔자 김록이 팔자 바꾸기 프로젝트 하나님하고 동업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충성된 직원이야. 그래서 열심히 직원은 성실하게 일하는 게 의무기 때문에 <laughs> 난 성실하게 일을 해야 돼. 지금 팔자를 바꿔야 되니까. 그렇게 해서 이제 방언을 받은 게 있으니까 그날도 이제 방에 이제 앉아가지고 이제 하는 거야. 아무도 없으니까. 근데 제가요, 세월이 이만큼 지나서 가만히 보면서 다 같이 기도하는 사람 별로 없더만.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막 울면서 기도를 했어요. 하나님, 아까 그게 엄청 좋은 거랍니다. 그걸 <laughs> 나를 주십시오. 그거를 주면 제가 가난한 사람들 찾아가가지고 친구가 되고 병든 자도 고치고, 아버지 그래 하겠습니다. 그거 나를 주십시오. 랄랄랄랄랄랄라 다다다다다다다. 안 주면 하나님이 곧 죽을 것 같아. 왜? 내가 원체 1, 2, 3, 4 건투를 하니까. 그런데 이게 저는 한 30분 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제가 한 서너 시간을 그렇게 했나 봐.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방을 막 사방 구석을 막 디비가면서 막 이래가면서 이제 기도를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놓고 까맣게 잊어버렸어. 그게 서원인지도 모르고, 그 다음에 처음에 오살리 가가지고 이제 기도굴에 들어갔잖아요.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지. 그 구역 예배 때 드린 거 내 모습 이대로 받으소서. 할 줄 아는 게 딱 그거밖에 없어요. 내 모습 이대로 주바. 이거 여러분 3시간 하고 나왔어. 이게 서원인지도 모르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. 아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했지. 그런데 그날 네가 왜 서원해놓고 안 갚으냐? 나는 잊어버렸어요. 난 그게 서원인지도 몰라요. 그런데 성령님은 그렇게 받으신 거예요. 받으셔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제 인생의 모가지를 확 잡아채서 꽃비를 딱 잡고 이제 안아주시는 거야. 안아주시면서 저를 이제 끌고 다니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 체험이 있는 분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. 눈을 뜨면 아무도 잡은 게 없어요. 끈에 묶인 것도 없고 눈을 뜨면, 눈 감으면 이게 다 묶여 있어. 근데 이제 다른 게 묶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묶으신 거지. 이게 너무 깝깝하고 힘드는 거예요. 아주 견딜 수가 없어. 살 수가 없는 거야. 살 수가. 요리 가면 요리 간다고 확 잡아당기지. 저리 가면 저리 간다고 확 잡아당기지. 이거를 나는 알아. 다른 사람 모르는데 나는 알아. 아주 정말 살겠어요. 정말 살겠어요. 집에서는 연단이지. 이 뭐 상황은 막 사람을 아주 그냥 올가매갖고 곧 죽이려고 그러시지. 그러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목동으로 이제 가서 이사 가서 살 때인데, 그게 이제 저녁에 9시 이렇게 되면은 깜깜하잖아요. 깜깜한데 세상에 그 가로등도 없어요. 아파트 일방통행 도로. 거기 제가 딱 도로에 누웠잖아. 지금 차가 지나가서 날 차라리 죽여버리십시오. <laughs> 그러고 제가 딱 거기 누웠어. 아, 그런데 그럴 땐 또 차도 안 지나가더만. 근데 계속 누워있기가 조금 못 적어가지고 <laughs> 그냥 누웠다가, 아유, 그냥 일어나야 되겠다. <laughs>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막 매달리는 거, 아버지 이 끈 좀 풀어주세요. 왜 나한테 이러시냐고. 이게 내가 묶인 걸 내가 아는 거예요. 딱 그때부터 저를 딱 묶어놓고 땡기는 거야. 꽃비를 땡겼다가 놓쳤다가 땡겼다가 뭐 이제 이렇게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목적이 분명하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이제 걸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